닥터지노의 병원 탈출 큐 앤 에이 시간입니다.
시트로넬라님께서 보내주신 질문인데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원인 모를 피로에 고생하다 갑상선에 대해서 검색해보고 그러다 요오드의 중요성을 알려주신 선생님의 방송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오드를 먹으면서 피로와 전반적인 건강에 도움을 얻었습니다. 그런데 다른 건강법으로 저탄고지를 강조하시는데 저는 다이어트가 필요한 몸은 아니지만 그래도 전반적인 건강에 도움이 될까 싶어 살펴보고 있는데 다른 건강 팟캐스트인 비타민 D 박사 임대순의 건강노트에선 고지방이 악성 담즙을 생성하고 이것이 암을 유발할 수 있고 콜레스테롤 수치 등도 높여 건강에 안 좋다고 하십니다. 중탄수 고단백을 강조하시더군요. 탄수화물이 뇌에 필수적인 영양소이어서 없으면 안 좋다고 하시고요. 또 다른 인터넷 글에서는 탄수화물을 제한할 때 발생하는 케톤이 산성이라 몸에 안 좋다는 등 반론도 만만치 않네요. 그리고 저탄고지가 보디빌딩을 목적으로 하는 사람에게도 괜찮나요? 답변 부탁드립니다.
예, 그 이런 것들이 처음에 하시는 분들이 많이 지, 지, 하신 질문이신데요. 일단은 제가 악성 당, 당, 담즙에 대한 거는 이렇게 댓글을 달아드렸어요. 오히려 좋은 지방을 먹으면 담낭에 배출이 잘 돼가지고 그 쓸개 용종, 쓸개 무슨 슬러시라든지 찌꺼기라든지 이런 돌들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어요. 그러니까 악성 담나, 담즙을 생성한다는 거는 그건 전혀 아니고요. 좋은 지방을 먹어서 암을 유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암 환자한테 저탄고지를 해서 암의 먹이가 탄수화물이기 때문에 암세포는 탄수화물을 그 흡수하는 인슐린 리셉터가 한 열여섯 배, 열일곱 배이기 때문에 탄수화물을 제한하고 케톤제닉을 하는 게 원래 항암에 가장 도움이 되는 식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인다는 거는 이제 이건 옛날 얘기고요. 그 좋은, 그 콜레스테롤은 범인이 아니다라고 이미 밝혀졌고 몸에 이제 염증의 원인이다. 요거는 이제 저희가 엘씨에이치에프에 대한 전반적인 그 강의 영상을 또 찍, 찍을 건데 거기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몸이 산성화가 된다고 해서 그, 그런 글이 많이 올라와 있다는데 산성화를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 시, 여기 이제 뭐라고 나와 있냐면 시작하고 수일만 떨어지고 케톤 수치가 그 아주 너무나 심할 정도로 고농도로 올라가지 않으면 정상으로 유지된다. 그러니까 케톤 수치가 칠에서 십은 굉장히 높은 거고 보통 한 저희가 한, 뭐 한 삼? 높아도 삼 점 오, 뭐 영 점 오에서 한 삼, 삼 점 오 이 정도 사이밖에 안, 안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저건 병적인 수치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산성화가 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산성화가 된다는 것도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또 밑으로 내려주세요.
네.
뇌 활동에 필요한 포도당은, 어, 미국 의학연구소의 이천팔 년 보고서를 보면 생명에 필요한 탄수화물 최소 요구량은 영이라고 돼 있어요. 그리고 뇌 활동에 필요한 탄수화물 양은 하루에 백에서 백사십 그램인데 체내에서 그냥 생성하는 포도당이 칠십 킬로그램 남성 기준으로 한 이백십에서 이백칠십 되죠. 그러니까 사실은 안 먹어도 남아 도는 거죠.
어, 그렇구나.
근데 케톤 적응이 되면 뇌에 필요한 에너지의 팔십 퍼센트를 케톤으로 쓰기 때문에 이십에서 이십팔 그램의 포도당만 필요해요. 그리고 사실 우리가 뇌를 치료할 때, 뇌 질환을 치료할 때, 아, 우리가 어, Grain Brain이라는 책이 있어요. 그러니까 곡, 곡물 뇌라는 얘기죠. 그만큼 탄수화물이나 가공, 그 정제 탄수화물 많이 먹으면 뇌에 안 좋다는 얘기인데, 얼마 전에 이제 그 코코넛 오일을 많이 먹고 기억력이 너무 좋아지고 개선되고 그런 것 때문에 그, 그런 책과 코코넛 오일이 유명한 적이 있는데, 그 뇌 기능을 개선시키는데 케톤 식이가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왜냐하면 뇌가 지방으로 되기 때문에 좋은 지방을 많이 섭취하면 간질이나 뇌 종양 같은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뇌, 뇌가 그,
알츠하이머랑 파킨슨도 좋죠.
예, 그렇죠.
네.
어, 그것도 좋죠. 그래서 그, 이 뇌 활동을 하는데 포도당이 없으면 안 된다는 거는 사실은 좀 그 옳지 않은 얘기고요. 그 중, 중탄수 고단백은 사실은 굉장히 그 살이 찌는 다이어트입니다.
음,
굉장히 살이 찌는 다이어트고요. 음, 그 케톤 수치를 올려서 뇌 기능도 좋아지고, 그다음에 몸이 산성이 되지도 않고, 그다음에 바디빌더 아까 얘기도 하셨는데 그 바디빌더 중에서 십 년 동안 우승한 우리나라 바디빌더가 십 년 동안 저탄고지를 하셨잖아요.
음. 아, 그래요?
어, 그게 그 박목계 트레이너 지인이시잖아요.
아, 아, 그러시구나.
그리고 외국에도 그 구글 같은 데 쳐보시면 키토제닉 바디빌딩이라 해서 그 사진이 엄청 많이 뜹니다.
음. 아,
왜냐면 우리가 평상시에 먹던 근육량은 똑같이 하고, 우리가 바디빌더 할 때 문제가 뭐냐면 너무나 고단백을 먹는 게 문제가 되는 거거든요. 그게 안 좋으니까.
음.
근데 평상시에 먹던 단백이랑 거의 비슷하거나 조금 더 많은 정도로 먹고 나머지를 포도당이 아닌 지방으로 쓰는 거기 때문에 전혀 바디빌더한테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가 얼마 전에 이제 Run on Fat이라는 또 다큐를 봤잖아요.
네.
그 저탄고지를 하는 사람들이 운동을 하게 되면 굉장히 운동량을 길게 할 수가 있잖아요.
오히려 그 에너지 효율성이 높아져가지고 세 배 정도 더 좋다는 그런 게 있어요. 예를 들어 다이빙 선수들도 다이빙하는 네이비실 그런 그런 분들도 세 배 이상 더 이렇게 숨을 더 오래 참을 수도 있고 endurance athlete라고 오래 이렇게 운동하는 분들도 막 이렇게 각종 갱신을 하고 있어요. 그 갱신을 하고 있고 또 럭비 선수라든지 뭐 많은 되게 우리가 봤을 때 되게 심한 운동을 하는 것 같은데 그분들도 케톤으로 바꿔가지고 팀들이 막 일 등하고 이런 갱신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음. 음, 그 책이 제목 자체가 그러니까 저탄고지의 예술, 아트적인 면과 어떤 과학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게 이제 운동에 관한 내용이 쫙 나와 있거든요.
네. 네. 어, 어허, 어. 네. Art and Science of Low Carb High Fat Diet인가? 뭐 그런 식의 뭐 제목이었어요.
맞아, 맞아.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뭐 만약에 이제 또 그 그런 건 있어요. 그 순간적인 힘을 내, 내야 돼, 내야 될 때 그럴 때는 약간 포도당이 필요할 수도 있다.
음. 네. 네네.
근데 그런 경우는 이제 포도당을 많이 먹는 게 아니라 일, 뭐 아주, 아주 조금만 먹으면 된다.
음.
왜냐면 근육, 근육을 막 생성시키려고 할 때.
음.
근데 이제 뭐 그 바디빌더를 직업적으로 하는 분들이면 그렇게도 하시는데요. 그게 아니면은 이제 일반적인 음, 뭐 저탄고지로 바디빌딩 하는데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큐 앤 에이의 답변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그리고 다른 분들도 질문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하기, 좋아요, 하트도 많이 날려주세요. 감사합니다.
뿅뿅뿅.
네, 감사합니다.